사랑하는 애터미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애터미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애터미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애터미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맥널티 대표 이은정입니다.
새롬식품 안희석입니다.
잘 풀리는 집 미래생활의 변재락입니다.
대교 강원심층수 대표이사 서명원입니다.
디오텍코리아 대표 김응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농사를 얘기하자고 하면 사실은 이제 국내에서 커피 믹스 시장은 어느 정도 이제 성숙기 시장이고요. 도리어 해외 시장에서는 빠르게 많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올해 저희 화장지 업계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저성장, 즉 아니면 마이너스까지도 화장지 업계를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처음에 연초에 매출 목표를 설정할 때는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터미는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이루고 있으면서 올해 같은 경우는 놀랍게도 작년보다 올해 성장률이 더 컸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예상했던 한 115억 정도 수준에서 한 130억 정도 수준까지 퍼센테이지로는 약 한 25% 정도 이제 성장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19년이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2017년에 165억을 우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는 180억으로 우리가 정하고 생산량은 3,500만 개에서 3,600만 개 사이로 우리가 좀 잡고 있는데 지금 10월 현재 거의 다 왔습니다. 무난히 될 것으로 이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계속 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오텍이. 내년에 목표는 수출 500만 불 탑을 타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이제 애터미가 그만큼 좀 많이 세계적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500만 불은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 전망입니다. 내년 목표는 500만 불입니다.
2년 전 10월 27일 애터미의 첫 납품을 한 날입니다. 저는 그날 첫 손주를 보았습니다. 지난 31일 날 저는 둘째 손주를 또 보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1,800만 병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애터미와의 뜨거운 관계가 영원해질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500ml를 2년 동안 이렇게 쭉 출시돼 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소비자들이 이보다 조금 더 대용량의 제품을 요구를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500ml하고 1.2리터를 라인업하는 개념으로 해서 1.2리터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짜장라면이 새롭게 리뉴얼돼서 공급되고 있습니다. 짜장라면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카라멜 색소를 빼고 라면을 만들어 보자고 하는 애터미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품을 만들고 보니 색상도 제대로 좀 안 나왔고 맛도 2% 부족한 면이 좀 있었습니다. 아쉬운 제품이 되었죠. 회원 여러분에도 죄송하고 원칙을 지켜 제품을 만드는 것이 이렇게 어렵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었습니다. 다행히 이번에 쌀을 원료로 한 무카라멜 춘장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색깔도 짜장스러워지고 맛도 한결 나아졌습니다. 이 정도의 소스 맛을 내기 위해서는 춘장이 만들어질 때 불가피하게 100원 정도의 가격 인상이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가격은 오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소비자 가격이 오르지 않고 100원이나 더 들어간 소스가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요? 새롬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애터미에서 100원 전액을 보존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제품의 가치를 높이고 회원 여러분에게 최저 가격으로 공급하려는 애터미의 노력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난 5월에 신사옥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500평 정도 더 늘려서 왔어요. 자동화를 하려면 장소가 조금 더 필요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생산량이 계속 늘고 그래가지고 한 500평 정도 시설을 더 증설해서 왔고, 지금 작년 대비 올해 한 자동화를 한 40, 50% 더 늘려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100%에서 한 90% 정도는 우리가 지금 자동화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생산성이 10%, 20%는 조금 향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안전하고 깨끗한 제품이 아마 생산이 될 겁니다. 내년부터 더 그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그 공주 사무실에 가서 그 북카페를 보고 우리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요번에 조그만 공간을 배려를 해서 직원들을 위해서 좀 사용하게끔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서 저도 하여튼 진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재밌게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저는 그 당시 인터뷰할 때 좀 긴장도 되고 좀 떨렸던 것 같은데 저희 직원들 정말 잘하더라고요.
제 연기력이요? 제 연기력은 칭찬 일색이죠. <laughs>
<laughs> 아니, 뭐 아마 학원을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저희 대표님 연기력을 제가 좀 지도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도 좀 <laughs> 들었습니다. <laughs> 대표님 죄송합니다. <laughs>
매우 뜨거웠습니다. 정말 뜨거워서 다들 박수치고 환호하고 우리 직원들도 이제 앞으로 더 잘하겠다고 또 다들 다짐도 하고 하여튼 되게 즐거웠습니다. 직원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영상 보면서 다들 이제 고무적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보고 너무나 반가웠어요. 굉장히 재밌게 봐주셨다고 그래서 아마 회원님들도 멀리 있는 맥널티가 아니라 이제 가까이 좀 더 그런 회사로 느낄 것 같아서 저 역시 기쁘면서 또 뿌듯하게 영상을 봤습니다. 저희 제품이 애터미 그 전용 커피라는 걸 아시고 굉장히 품질도 좋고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격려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다니는 그 이발소 옆에 애터미 센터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생산자라고 하는 신분을 밝히지 않고 가서 물건을 사기도 하고 또 커피도 얻어 마시고, 아무튼 거기 가면 회원들이 얼마나 평화롭고 여유가 있는지를 몰라요. 그 인터뷰가 나간 후에 그분들이 화재 공장의 당사자가 <laughs> 바로 저였다는 것을 알아보시고는 너무 반가워하셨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이렇게 많은 성원을 보내주셨고 격려를 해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잊어먹지 않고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서
두 가지가 떠올랐어요. 자부심과 어떤 책임감.
저희가 그 소중하게 생각하는 최고급 애터미 제품을 생산하는 전 과정이 자연스럽게 애터미 가족 여러분들에게 소개가 됐고 저희들의 정성이 전달된 것 같아서 무엇보다도 기쁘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 생산 공정 더 보여드릴 게 많이 있는데 다 못 보여드려서 죄송스러운 마음이 커요. 저희 공장은 언제나 그 방문객들을 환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생산 공장 전 라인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이 끝나고 나서 이 지역에 이 회원님들이 몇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카페에서 차도 마시고 또 회사도 좀 둘러보고 그러시고 또 어떤 한 회원님은 베트남에서 온 회원님을 모시고 와가지고 디오텍 최고다 <laughs> 이렇게 하고 저하고 이제 사진 한번 찍고 그러고 갔습니다. 굉장히 뿌듯하고 너무너무 이제 기쁘더라고요. 애터미 회원님들의 진짜 끊임없는 사랑, 끊임없는 지지, 이게 지금 피부에 와닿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애터미는 세계로 많이 나가고 있는데 세계 시장에서도 저희 커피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애터미는 국내에 안주하지 않고 멋진 기업이어서 세계로 딱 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같은 동반자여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함께해서 세계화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와 우리 저희 디오텍이 중국 옌타이 산동성에 애터미 디오텍 합작 생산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올해 지금 설비가 이제 지금 시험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애터미가 앞으로 이제 중국 진출을 하면서 더 도약해서 세계 유통의 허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 디오텍도 애터미와 더불어 세계를 향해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애쓰고 노력하고 개발하는 생산자의 모습을 잊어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더 안전하고 더 깨끗한 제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변함없이 절대 품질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을 공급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 맥널티 커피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정성을 다해 정확한 품질의 제품을 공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에도
올 한 해도 변함없이
어김없이 아낌없이
성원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풀리는 좋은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올 한 해 어려운 것들은 다 날려버리시고요. 또 새로운 날들을 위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 가족 여러분의 성공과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의 꿈과 희망도 애터미와 함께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애터미 가족 여러분, 더욱 건강하십시오.
2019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터미 회원 여러분, 애터미 합력사 대표 및 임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해는 정선상략이라는 사자성어 구호 아래 한 해 동안 매진해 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국내에서도 많은 성장을 이루겠고 특히 해외에서는 40%의 매출 신장이라고 하는 가파른 성장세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회사와 애터미 합력사 임직원 여러분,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재심합력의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한 해 정말 노고가 많으셨고 이제 2019년 정말 희망찬 새해가 밝아옴을 여러분과 함께 기쁘게 맞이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